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빙하. 지금 외부에서 좀 소음이 안 들어가기를 좀 희망하는데 일단 한번 열심히 찍어 보겠습니다. 요 뒤에 건물 보이시죠? 얼음공장 정규 강의 오늘이 접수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강의가 올라갈 건데 올라가면은 최대한 빨리 들으시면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걸 위해서 좀 살아있는 강의를 만들기 위해서 저랑 직원분들이 저희 회사가 최선을 다하는 거니까요. 접수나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마감 다시 한번 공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건물 다 지어졌습니다. 제가 이제 중간에 종종 왔었는데 오늘은 요거랑 또 아파트 시장에 좀 중요한 점 하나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정규 강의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깨우친 거고, 제 선생님들 중에 한 분도 여기에 강력하게 공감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거 하나만큼은 좀 강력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뒤에 건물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요거 되게 오랫동안 지었거든요. 여러분 이거 예전 영상 좀 찾아보기 어려우시겠지만 찾아보시면은 이런 흐름이 있어요. 부동산 경기가 좀 좋거나 아니면 시장이 좋을 때는 이 건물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가슴을 설레하세요. 아, 건물주? 아, 나도 정말 한번 태어났는데 건물주? 그리고 저런 건물 올리면 좋겠다. 심지어 회사를 만들어서 저런 사옥을 올리겠다. 이런 분들이 계속 늘어났었거든요. 건물주, 건물주. 근데 요새 주변을 한번 봐보세요. 이제 관심 없어요. 경제적 자유? 관심 없어요. 부자? 관심 없어요. 제가 요새 놀라고 있는 게 뭐냐면 컨텐츠 중에서 그냥 좀 현재를 받아들이고 약간 좀 평범하게 사는 거, 아니면 그냥 공장에서 월급 받는 거, 이런 거조차도 뭐 각자의 삶이 있다, 그냥 행복하게 살면 된다, 도전하다가 망하는 것보다 낫다, 이런 댓글이 눈에 띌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애시당초 제 주장 중에 하나니까 자기한테 맞는 인생을 만들어가면 그만인데, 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 사람이 이렇게 환경에 따라서 꿈도 바뀐다는 거예요. 전 그걸 여러분이 제 영상을 통해서 지금 이 건물 나오는 영상을 계속 보셨다면 그때는 저만큼 올라가지 않았었어요. 느끼시길 바래요. 근데 저는 제 채널은 얼음공장은 어떤 사람이냐, 그냥 포기하지 않고 이 길을 계속 갈 사람이에요. 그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시장에 기회가 많던 적던, 기회가 어떤 형태로 바뀌었든 간에 저는 잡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예요. 그게 10년이든 20년이든 30년이든 40년이든 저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전 이 가르침을 성신예 선생님한테 받은 거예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받은 거예요. 개인적으로 선생님 주신 게 아니라 제가 혼자 공부하고 그냥 얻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주변을 보시면 이제 더 이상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사람은 그 얘기를 듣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뒤에 건물을 보면서 좀 여러분이 느끼시면 전 되게 좋겠어요. 근데 저는 계속 도전할 거고 제 채널을 통해서 그거를 보시고 느낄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할게요. 제가 지금 기회를 보고 있는 건 아파트 시장이거든요. 일단은 아파트 외 시장은 영상으로 함부로 얘기하면은 좀 부담감이 있어요. 왜냐면 투자 리스크가 아파트보다 더 높은데 한동안 아파트조차도 위험했잖아요. 제가 요번에 정규 준비하면서 선생님 한 분 만났어요. 일정이 서로 안 맞아가지고 한 분 겨우 만났는데 아파트 전망은 서로 달라요. 그런데 한 가지 굉장히 좀 동의를 본 게 있어요. 동의했다는 건 아니고 이제 강력하게 공감하는 거죠. 전세 시장이에요. 25년 시장엔 전세가가 문제가 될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전세를 선택한 분들이 결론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 세상이 오지 않을까. 이게 지금 언론에서 사람들한테 현실을 안 알려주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할게요. 제가 요번에 정규 강의 만들면서도 아, 이건 정말 지금 사람들한테 반드시 전달해야 되겠다고 느낀 거예요. 저희 선생님도 그 얘기를 하셨고, 지금 언론을 보면 어떤 기사만 나오냐면 전세가 오르고 있다, 전세가 내려가고 있다, 이것만 다룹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요. 지금 그런 거 안 중요해요. 제가 전세가 올라간다고 할 때 맨날 뭐라고 했죠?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다. 25년도부터가 진짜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 진짜 이유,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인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전세가가 올라간다는 뜻은요, 저번 달에 비해서 아니면 저저번 달에 비해서 또는 작년 동기 대비해서 이렇게 전세가가 올라간다는 걸 KB나 부동산원을 통해서 통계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되게 이거를 아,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구나, 내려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만 지금 시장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시장은 2년 반 동안에 왜 이렇게 하락을 했냐? 전세도 안 나가고 월세도 안 나가고 매도도 안 되고 집 갖고 있으면 세금으로 죽이고 버티면 은행이 대출로 죽이고 세입자랑 싸움 붙으면 깜빵 보내버리고 집을 여러 채 갖고 있으면은 이건 아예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죽으라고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집을 집어 던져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왜 집어 던졌냐? 전세가가 내려가고 있어서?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던진 이유는 따로 있어요. 이 사람들이 던진 이유는 역전세가 났기 때문이에요. 그럼 역전세의 개념은 뭐예요? 저번 달보다 전세가가 내려간 게 아니에요. 역전세의 개념은 2년 전에 또는 4년 전에 계약한 다음에 만기가 됐을 때 전세가 내려가 있는 거예요. 플러스 알파로 세입자가 나간다고 합니다. 근데 예전엔 전세금 반환 대출이 됐었는데 이것도 막았어요. 그럼 만약에 임차인이 이거 가지고 고발하면은 이제 임대인이 못 이겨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지금 시장을 흔들어 놓은 근간 안에는 역전세가 굵직하게 자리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역전세 있잖아요. 이게 저번 달에 대비해서 나는 게 아니에요.
2년 전에 비해서 지금 역전세가 났는가? 2년 전에 비해서 전세가가 내려가서 역전세를 맞아서 급매로 팔아야 하는가? 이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계속 떠든 게 뭐냐면은 역전세는요, 25년 3월부터 8월 사이에 끝나요. 뭐 이것만으로 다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이것만으로 시장이 막 올라간다는 뜻은 아닌데 이것만으로도 집을 급하게 팔아야 될 사람은 줄어들어요. 그리고 전세가를 낮춰서 급하게 놓는 사람들도 줄어들어요. 여기까지는 사실 좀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캐치가 돼요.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가 아니에요. 지난 3년간의 시장을 전세 시장을 중심에 놓고 바라보면은 시장이 이해가 되거든요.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전세 수요가 무너지면서 같이 무너졌어요. 끝이 아니에요. 전세 수요를 빼는 걸로 부족해서 전세 사기란 단어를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보증보험을 입혔고요. 다 월세로 가게 만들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집주인들은 버틸 방법이 없었어요. 이번 시장이 다시 살아나려면 역전세가 끝나야 돼요. 전 이거를 원래 23년도부터 체크가 가능했는데 이번 시장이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사람들의 심리나 월세 시장까지 체크를 하기 위해서 24년도까지 봤어요. 저랑 꾸준히 함께 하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저는 전국구를 놓고 봤을 때 24년 하반기까지는 놓고 일단 나중에 판단을 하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원래는 23년도면 이게 데이터가 나와요. 그런데 시장이 너무 안 좋았잖아요. 이번 시장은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 국지적으로 올라가는 데 말고요. 거기는 왜 회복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시장이 무너진 이유가 뭐예요? 역전세 났는데 버틸 방법이 없어서. 얘 팔고 똘똘한 채 사야 되잖아요. 지금 주요 지역들은요, 역전세가 나도 버틸 수 있는 지역들이에요. 나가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집을 사고 파는지 보시면 감이 오세요. 대출 규제를 해도 별로 영향이 없어요. 돈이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의 시장을 만든 거고요. 2년 반 또는 3년 동안의 유동성, 대출을 끼고 있는 사람, 전세 포함이에요. 전세자금 대출도 들어있으니까 이 사람들을 무너뜨린 거예요. 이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중산층이나 서민들이겠죠. 이분들이 우르르르 무너지면서 거기 해당되는 시장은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가지 조건만으로 되진 않겠지만 일단 역전세가 끝나고 나야 뭐가 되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이 역전세가 올해 안에 종료가 되고요. 이제 전세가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시장이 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역전세가 끝났어요. 다주택자가 많이 털려 나갔죠. 그럼 이제 더 이상 저렴하게 전세를 놓을 이유가 줄어든 것 플러스 한 가지가 더 발생하죠. 다주택자를 줄였죠. 죽였잖아요. 아직도 사회적으로 악마예요, 이 사람들. 벌레들. 그리고 다주택자가 못 들어오게 막았어요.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마찬가지고 취득세 때문에 안 돼요. 그러면 정작 전세에 대한 수급이 틀어졌을 때 그 다음에 어떤 방법을 써야 될까요, 정부는? 제가 저희 선생님이랑 제일 많이 공감한 게 이 부분이에요. 하나예요. 정부는 지금 시장을 어떻게든 좀 지켜내고 싶으면은요, 7월 달부터 지금 이미 예고돼 있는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보증보험 한도 100%에서 90% 축소가 아니라 이런 어정쩡한 거 말고요. 전세자금 대출을 막아야 돼요. 근데 제가 이거 왜 이렇게 편하게 말씀드리는지 알아요? 어쨌건 그거 막으면 제 생각인데요. 지방선거랑 대선이랑 포기하시면 되거든요. 국힘당. 포기해야 돼요. 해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그거 막으시면 어떻게 되는지. 근데 시장 제대로 하고 싶으면 해야 돼요. 왜냐면 시장을 여태까지 엉망으로 했으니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 시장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향으로 그냥 가는 거고요. 수급상. 어쩔 수 없어요. 가는 거예요. 그냥. 쭉 가는 거예요. 못 막아요, 이제. 시장을 강제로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잡아놨는데 이게 언제까지 잡히겠어요? 필수재인데. 그 대가를 치를 때, 시장이 복수할 때가 이미 온 거고요. 방법이 남아있다니까요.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사람들을 아예 집을 못 고르게 하는 거예요. 수요 자체를 없애는 거예요. 그럼 일단 대출을 중지, 대출 줄이는 거 안 돼요. 대출 중단, 그리고 내수 경기를 더 안 좋게 만들어야 돼요. 더. 여기서 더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몇 년, 좀 길게는 뭐 2년? 1, 2년 더 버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포인트는 이거죠. 저희 선생님이랑 저랑 정부가 이걸 하냐 못하냐. 근데 지금 벌써 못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벌써. 그래서 여러분도 이거 같이 지켜보시면 되겠고, 정부가 이걸 못한다면 이제 시장 막을 방법은 없어요. 여태까지 뭐 정말 준비 안 해놓은, 씨를 뿌리지 않은, 공부를 안 한, 고등학생이 공부 안 했는데 대학 못 가잖아요. 그 결과가 나올 때가 된 거예요. 시장의 수급이 시장을 이제 좀 지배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거죠. 과연 이게 어떤 시장이 올지 같이 지켜보셨으면 좋겠고요. 요 뒤에 건물 보면서 여러분한테 제가 뭔가 어필하는 부분이 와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시장이 좋든 나쁘든 포기하지 않고 제 인생을 더 위로 올리고 업그레이드하고 더 배우고 더 재밌고 잘 살기 위해서 계속 노력할 거고 이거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도 같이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지금 시기가 그렇게는 좀 안 느껴지시겠지만 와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